내일은 포근한 기온 속에 겨울비가 내리겠습니다. 초미세먼지는 오전까지 나쁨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안수진 기상캐스터입니다.
내일 작은 우산 하나 챙기셔야겠습니다. 포근한 기온 속에 새벽부터 비가 오겠는데요. 이 비는 오후가 되면서 점차 잦아들겠습니다. 비가 오면서 내일 아침에는 곳곳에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출근길 교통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나쁨 수준을 보이고 있는 초미세먼지는 내일 비가 내리면서 씻겨나갈 예정인데요. 하지만 전날 유입된 미세먼지가 대기정체로 해소되지 못하면서 오전에는 나쁨 수준 계속될 예정입니다. 외출 시에는 황사 마스크 꼭 착용해 주시고요. 외출 후에는 반드시 손과 몸을 씻어서 몸에 붙은 미세먼지를 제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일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내일 흐린 가운데 비가 오겠습니다. 아침 기온 울진과 경주가 삼 도, 영덕 오 도, 포항 육 도입니다. 한낮에는 울진과 영덕, 포항이 구 도, 경주가 칠 도입니다. 울릉도와 독도는 흐린 가운데 구름 많겠습니다. 아침 기온 울릉도 사 도, 독도 오 도, 한낮에는 울릉도 육 도, 독도 칠 도입니다. 동해상에도 비 소식이 있습니다. 당분간 동해 먼바다에는 바람이 강하게 불겠는데요. 바다의 물결 동해 중부 해상과 동해 남부 해상에서 최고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목요일 오후부터는 맑은 하늘 보실 수 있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